안녕하십니까. 늘 애청자 여러분의 사랑과 격려를 받으며 이단 대처 사역과 이단 상담 사역에 헌신하고 있는 한국기독교 이단상담연구소 박형택 목사입니다. 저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신교단에서 42여 년을 이단 연구와 이단 상담을 해온 목회자입니다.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긴 세월 동안 이단 연구와 이단 대처에 헌신하다 보니 수많은 이단들로부터 수많은 협박과 공갈을 당하고 테러를 당했을 뿐 아니라 수백 건의 고소 고발을 당해 왔습니다. 그동안에 제가 겪었던 고초는 사명이 아니면 감당해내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요즘 전광훈 목사 추종자들로부터 전화로 욕설을 듣기도 하고 협박성 전화를 받기도 하고 전광훈 집회 동영상을 계속 보내는 사람도 있고 심지어는 장문의 메시지를 보내서 전광훈에게 사과하라고 요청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광훈은 사기꾼이라며 구속시켜야 한다며 자신을 전광훈의 피해자라고 하는 대구에 계신 분도 와서 상담을 하기도 했습니다. 2024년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전광훈 목사에 대하여 이단적 사상에 대하여 비판을 했는데 요즘 전광훈 목사의 정치 선동에 대하여 여러 기독교 기관과 목회자들이 전광훈 목사를 한국교회의 망신이라며 이단 규정을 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다는 것은 모든 분들이 인지하고 있을 것이라 여겨집니다. 저는 전광훈 목사의 각종 집회에서의 선동적인 발언과 행동들이 쎄무민하고 있다는 판단이 되어서 유튜브를 통하여 많은 분들에게 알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제게 보내온 어떤 전광훈 추종자의 글을 소개하면서 목사로서 답답하고 화가 나서 저의 마음을 전달해 드리고자 합니다. 이분이 믿고 있는 것과 이분이 하는 행동을 보면 꼭 이단에 빠진 사람과 동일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개인적으로 어떤 목회자에 대하여 인격적으로 비난하거나 공격하는 것은 지양해 왔고 교리적으로만 비판해 왔습니다. 물론 전광훈 목사 개인에 대하여 비난하고자 하는 마음은 없습니다. 단지 여러 가지 드러난 목사로서의 잘못된 정치적 발언이나 정치적 선동 행위에 대하여 이것은 아니다 라는 생각에 더 이상 국민들이 미혹을 받지 않았으면 하는 생각에 말씀을 드리는 것이지요.
제게 전광훈 목사에게 공개적으로 사과하라고 외친 분의 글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박 목사님은 전광훈 목사가 생명을 걸고 문재인과 이재명으로부터 대한민국을 지켜내고 자유민주주의 국가 안에서 자유롭게 예배드릴 수 있음을 알고나 계십니까? 만일 전광훈 목사님의 광화문 저항이 없었다면 과연 윤석열 대통령이 나올 수 있었겠습니까? 중국에 지금 먹혀있지 않겠습니까? 혹시 박 목사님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생각하는 좌파는 아닌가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개인들에게 지금은 직접 말씀하지 않으신다는 것이 성경 어디에 있나요? 지금 그렇게 말하는 박 목사 같은 자들이 성령 훼방죄를 짓고 있다는 것은 알고 있나요? 스스로 하나님과의 개인적인 친분이 하나도 없는 자로 자인하는 것이 아닌지 묻고 싶습니다. 지금이라도 전광훈 목사님에게 대한 악한 평가들에 대하여 잘못되었음을 공개적으로 유튜브를 통해서 밝히시고 개인적으로 전광훈 목사님께 사과하시기를 바랍니다. 무명의 신자들임 2025년 1월 14일. 왜 이러한 글을 저의 전화번호로 메시지를 보냈는지 그 이유를 알만합니다. 이분은 전광훈 목사가 하는 모든 행동들이 성령의 역사라고 믿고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고 여겨집니다. 그런데 제가 2024년도에 두 번에 걸쳐서 전광훈 목사의 이단적인 사상과 행위에 대하여 유튜브를 통해서 언급을 했기 때문에 제가 전광훈 목사를 비판하는 것은 성령 훼방죄라고 믿고 있음이 분명합니다. 몇 가지를 지적해 보면요. 첫째, 문재인 전 대통령과 민주당 대표 이재명을 마치 자유민주주의 국가를 무너뜨리고 공산주의를 만드는 장본이라고 여기고 있고, 이것을 지켜낸 사람이 바로 윤석열 대통령이라고 믿고 있음을 봅니다. 둘째, 윤석열 대통령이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서 우리가 자유롭게 예배를 드리고 있다는 주장이고, 셋째, 윤석열이 전광훈 목사와 광화문 집회로 인하여 대통령이 되었다는 주장을 하는 것이고, 넷째, 윤석열 대통령이 아니었다면 이미 한국은 중국에 먹혔을 거라는 주장입니다. 다섯째, 전광훈은 개인적으로 하나님과 친분이 있어서 직접 하나님과 통하는 사람이지만 저는 하나님과 친분이 없는 자로 단정하고 있습니다. 여섯째, 전광훈을 반대하는 사람은 다 좌파라고 낙인을 찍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분의 눈에는 제가 전광훈 목사를 비판하니까 제가 이재명이 대통령이 되어야 한다고 믿고 있는 좌파로 보여지는 것가 봅니다. 그리고 하나님도 잘 모르고 하나님과는 개인적인 친분도 없는 자라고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개적으로 전광훈 목사에게 사과하라고 요구하고 있는 것이지요. 이런 글의 내용을 들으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에게 자신이 신자라고 밝혔는데 정말 불쌍한 분처럼 여겨집니다. 이단적인 사상과 이단적인 행위를 하고 있는 싹군 목자와 같은 전광훈 목사에게 빠져 좌우를 분별하지 못하는 이분을 어떻게 구조해낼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요? 안타까운 마음이 그지 없습니다. 이단에 빠진 사람들은 거의 하는 행동이 동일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은 공격을 받았죠. 지금까지 우리나라의 정치를 보면 이데올로기를 이용하여 국민들을 분열시켜 자기 편을 만들어 그것을 이용하고 정권을 잡으려 하고 정권을 유지해온 것을 저는 이 나이 먹도록 오랫동안 경험해 왔습니다. 보수가 무엇이고 진보가 무엇입니까? 진정한 보수라면 국민을 좌우로 나누고 갈라치기 하여 국민들이 서로 싸우게 만드는 자들이 아니라 국민들의 마음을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진정한 보수라면 국민들의 마음을 갈라치기 하고 나눌 것이 아니라 하나로 만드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정치하는 사람들이 자신들과 의견이 다른 사람들과 논쟁이나 정쟁은 서로 할 수 있을지라도 국민들의 마음을 갈라치기 하여 국민들이 서로를 향하여 삿대질을 하며 적으로 대하게 하고 자신들을 대신하여 싸워줄 것을 요구하는 것은 악한 일이며 나라를 망하게 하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다 같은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서로 다양성은 인정할지라도 서로 적대시하도록 해서는 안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전광훈 목사는 이미 교리적으로 이단적인 사상의 소유자라고 알렸습니다마는 요즘 전광훈 목사의 정치선동의 현장을 보면 저분이 과연 목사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지 않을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국민들에게 누구인가를 적으로 만들고 싸우라고 선동하는 모습은 목사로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일입니다. 물론 전광훈의 극력 지지자들은 전혀 깨닫지 못하고 있겠지만요. 이번 서부지법 폭력 난입 사태로 인하여 많은 전광훈 추종자들이 재판을 받고 자신들의 인생을 망치게 생겼는데 전광훈 목사는 발뺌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더욱 마음의 분노를 느끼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각종 집회 현장에서 거침없이 쏟아져 나오는 전광훈의 거친 말들은 간담을 서늘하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국 교계에서도 전광훈 목사의 내란선동, 폭력 선동에 대한 문제가 본물처럼 터져나와 특단의 조치가 필요함을 교계 지도자들이 외치고 있음을 봅니다. 2025년 1월 5일 광화문 집회에서 전광훈 목사가 한 말은 목사로서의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말입니다. 그는 우리 천만 조직이 혁명이다. 우리가 4.19, 5.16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건국하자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12월 3일 비상계엄은 합법이고 윤석열탄핵은 무효이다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목사가 해야 할 일인지 기가 막히는 일입니다. 특히 이번 서부지방법원 폭력 사태에 앞장선 이들이 바로 전광훈의 사랑제일교회 특임 전도사들이라는 것이 밝혀지고 구속이 되었지만 전광훈 목사는 관계가 없다고 발뺌합니다. 그는 자신을 국민혁명의장이라고 자칭하고 가는 곳마다 정치선동을 하고 있는 것을 보면 과연 저 사람이 목사라고 생각할 사람은 없는 것 같습니다. 목사의 이름으로 정치선동을 하고 있는 그는 한국 교회의 망신이요 부끄러움이 아닌가 판단됩니다. 전광훈 목사의 엽기적인 말과 행동은 어제 오늘의 문제가 아닙니다. 2019년 광화문 집회에서 했던 말을 어떤 기자가 정리한 것이 있는데요. 다음과 같습니다. 전광훈의 이단적 발언이 심각하다. 2019년 10월 22일입니다. 전광훈 목사 발언, 광화문. 지금 대한민국은요, 드디어 문재인은 하나님이 폐기 처분했어요. 지금 대한민국은 누구 중심으로 돌아가느냐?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되어 있어. 아멘 안 하는 사람은 내일 아침 먹지 마. 뭐 기분 나빠도 할 수 없어. 이건 사실이니까. 앞으로 점점 더 합니다. 두고 보세요. 앞으로 10년 동안에 대한민국은 전광훈 내가 뭐 정치를 하고 그런 건 안 해요. 저도 안 해도 대한민국은 전광훈 목사 중심으로 돌아가게 돼 있다니까. 왜 그런지 알아요? 내가 기름 부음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딱 잡고 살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의 보좌를 딱 잡고 살아요. 딱 잡고. 하나님 꼼짝 마. 하나님, 하나님 까불면 나한테 죽어. 이러한 말들을 곱씹어 보면 전광훈은 목사가 아니라 영웅주의에 빠진 망상가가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애청자 여러분들은 잘 판단하시고 혼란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행여나 추종자들이 이 방송을 보신다면 속히 이탈하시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다음에 뵙겠습니다.